가만 있어봐. 이거 고무신 신어도 되나? <laughs> 진짜 편하다.
저런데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.
근데 왜 이렇게 가시고 싶었던 거예요?
아, 제가 사실은 저걸 한 번도 못 해봤어요.
촌캉스?
촌캉스, 바캉스 이런 거를 아예 못 해봐갖고.
한 번도?
네.
일만 계속 하셨구나.
생활해야 되니까.
이제 하셔요.
네.
발리도 가보려고요, 그래서. <laughs> 숨겨놔야 될 것 같은데. 이거는 그냥 먼저 찍어서 입기로.
이제 같이 오실 일행분들 거?
귀여우시다, 되게.
전 뭐예요?
미숫가루.
아우, 저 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.
오.
와. 맛있겠다.
어머.
미숫가루는 정말 맛있지 않아?
맞아요.
맛있죠. 다라이에다가 저렇게.
다라이라는 표현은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.
아,
뭐 하시는 거예요?
야채. 아유, 많이도 주셨다.
지금 뭐야? 상추.
상추.
아우, 성격 꼼꼼한 거 봐.
진짜 요리 많이 해보셨나 보다.
살림꾼이시다.
많이 해본 솜씨시네.
그러게.
이게 은근히 시간이 많이 잡아먹는 건데.
아니, 기껏 근육 만들어서 상추 씻고 있어. 근데 헬스에서 보람은 있네. 상추 씻을 때 여기 근육이 쫙 갈라지는 게 아주 멋지시네요.
근데 전노민 씨랑 가면 편하겠어요. 다 잘해주셔서.
그러면 예전에도 이렇게 결혼 생활 중에도 요리를 계속 하셨어요?
저는 뭐 청소, 빨래, 밥 이런 걸 내가 다 했기 때문에.
오.
아우, 저 단아한 자세 좀 보아. <laughs> 상추를 씻네.
궁디팡팡 하고 싶은.
저게 남 오면 시켜도 되는데 굳이 본인이 하잖아.
야, 날 덥네.
어?
야, 이걸 또 저렇게 걸었어?
누구실까?
아함. 오셨습니까?
오,
오셨습니까?
오, 노민이 와 진짜 너 뭐 하고 있어?
아,
고무신 신으셨네. 이야, 여기.
아, 최대철 씨하고.
사실은 이한위 선배는 저 데뷔 초기 때부터 봐갖고 선후배 관계를 떠나서 그냥 형처럼 예의 차려야지 격식 차려야지 막 이런 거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선배고, 최대철 씨는 사실은 5, 6년 전에 모임에서 만났는데 우연찮게 3년 전에 영화를 같이 찍었어요. 그때 더 친해지게 됐던 거죠. 근데 그러면서 꾸준히 연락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 두 사람이라 저도 얘기도 편하고 자리도 편하지 않을까 그 생각에 이제 두 사람이 생각났던 거죠.
아, 저렇게 친하게 지내시는구나.
어,
형님, 제가 웰컴 미숫가루를 준비했어요.
웰컴 미숫가루.
아,
와, 야 사랑빵, 응?
와, 기가 막힌데 여기요?
별채, 응? 와 이런 집이다 이런.
아니 근데 노민 형이랑 잘 어울리시는데 여기?
여기 내려와서 살라고.
근데 왠지 전노민 씨 집 같지 않아요?
이야. 이야. 그건 뭐예요, 형님? 막.
뭐, 너 술 먼저 생각나냐?
아니. 아, 미숫가루, 미숫가루.
미숫가루.
형님, 여기 앉으세요.
아니, 아 괜찮아. 뭐 위아래도 없고 좋다야.
아니.
앉아.
이한위 씨 너무 웃겨요.
아니, 아니, 형님, 아니.
앉아. 애초에 먹으면 걸 그런 거. 앉아, 괜찮아.
예.
형님
그러면 어찌, 예.
응.
요즘 동생한테 잘못 얘기하면 네, 큰일 납니다.
아이 그럼.
아유, 감사합니다, 형님.
먼 길을 감사합니다.
형님, 감사합니다.
감사.
막걸리라고 생각하고 먹어.
예, 아, 이거 기가 막.
막걸리? 막걸리는 좀 거슬리는데?
오, 맛있어.
형님 그거 금기였네. <laughs> 것을
왜요? 왜? 아, 그렇구나.
그냥 넘어가요. 그걸 꼭 짚고
왜요? 왜요?
아니, 나 지금 모르고 있다가 막걸리 금기어
넘어가 또.
막걸리가 왜 금기어예요?
본인이 얘기하셨어요. 아, 막걸리 사업하시다가 막걸리 말아 드셨잖아요.